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복습을 도와드리는 복습언니 삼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강에서 다뤄볼 주제는 일에서 오 형식까지의 문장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일, 이, 삼 형식을 어떻게 구별하는지 그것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형식은 어떻게 생겼었죠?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있는 문장이었죠. 근데 이 주어, 동사 이렇게 토익에서 내는 게 아니고 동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전치사 덩어리를 함께 데리고 다니는데요. 그러면 토익에서는 전치사와 합쳐서 이제 동사를 외워두는 게 좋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look into, belong to, apply for 이런 것들과 같이 전치사랑 어울려서 쓰는 동사들 있죠. 이거는 아마 바비 선생님 책에 좀 더 자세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형식 어떻게 생겼었죠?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 구조로 생겼었는데 이때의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라고 해서 주격 보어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한 가지 떠올리면 좋은, 좋은 게 등호인데요. 주어가 보어랑 서로 서로 보완이 되는 관계예요. 그래서 보어는 지금 주어의 상태, 주어를 보충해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주어와 보어는 서로 보완하는 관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삼형식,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명사, 그러니까 목적어를 데리고 다니는데요. 목적어는 해석이 무엇 무엇을 혹은 뭐뭐를 이라고 해석이 돼요. 이 을, 를 이라는 해석이 들어간다. 그러면 삼형식이라고 판단을 내리시면 금방 확인을, 금방 삼형식인지 알 수 있어요. 자, 또 하나 이제 문제가 생기죠. 이 형식과 삼 형식을 어떻게 구별하는가 하는 문제인데 예문 세 개를 제가 적어봤어요. 첫 번째, Anna is a student. 애나는 학생입니다. 여기서 a student라는 명사, 이 명사가 지금 주어 애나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죠. 그러면 주격 보어가 되면서 주어, 동사, 여기는 보어 구조의 이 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예문, Tommy became famous. 토미는 유명해졌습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famous는 품사가 형용사고요. 토미 주어, became 동사, 그리고 형용사 나왔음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famous는 토미가 유명하다는 걸 지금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 주격 보어 이 형식이고요. 그 다음 삼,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 I lost, 나는 잃어버렸다. My book, 나의 책을 이라고 해석되는 거 확인하셨나요? 무엇 무엇을 이라고 해석이 된다면 이것은 목적어가 되고, 그래서 이 문장의 구조는 I 주어, lost 동사, 그리고 my book 목적어. 그래서 삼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난이도를 살짝 올려가지고 문장 형식 파악 두 번째 예문 들어갈게요. 첫 번째, I ate lunch. 나는 먹었습니다. 점심을. At home. 여기서 at home은 전치사 덩어리 표현이죠. 그럼 얘는 문장 성, 문장 구조에, 그러니까 형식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I 주어, ate 동사, lunch 목적어, 삼형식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I can run. 나는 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fast는 부사로 쓰였거든요. 부사 역시 문장 형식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주어 I can run 동사. 그럼 여기서는 일형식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the boy, 그 남자. 근데 in front of building, 건물 앞에 있는 남자. 여기서 전치사 덩어리 나오고요. Is 입니다. My brother. 여기서 boy를 보충 설명하고 있는 보어. 그러면 이 형식 확인하셨나요? 암기해야 될 부분, 이 형식 동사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 텐데요. 크게 비동사, 두 번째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세 번째 느낌을 받는 동사, 같은 말로 지각동사라고 하는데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세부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면 비동사는 am, are, is 같은 뭐 was, were 요까지 다 될 수 있겠죠. 무엇 무엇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라고 하면은 become, 그리고 grow, remain, 뭐 keep, turn, get 이렇게 있는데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건 become과 remain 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느낌을 받는 지각동사 look, smell, taste, sound, feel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외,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겠죠. 그것 또한 바비 선생님 책에 조금 더 많이 상세히 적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거를 꼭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삼형식 동사는 따로 다루지 않고 오늘은 이형식 동사, 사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들을 살펴볼 텐데요. 영어의 대부분 동사들은 목적어를 동반하는 타동사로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형식은 건너뛰고 사형식 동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형식 동사란 아니면 사형식이란 어떻게 생겼냐? 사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요 순서가 중요한데요. 사람 명사 먼저 나오고 사물 명사가 뒤따르는 구조예요. 이거를 간접 목적어, 얘를 직접 목적어라고 말하죠. 사형식의 특징은 명사가 두 개 나온다는 점. 근데 그 명사 중에 앞에 나온 명사는 사람 명사여야 하고 뒤에 나온 명사는 사물 명사여야 한다는 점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되느냐? 무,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그러니까 앞에 나온 사람에게 뒤에 나온 이 사물을 주다라는 해석이 돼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동사가 주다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형식 동사의 종류와 사형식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사형식은 주는 동사와 쓴다라고 적혀 있는데 주는 동사라고 하는 것은 유식한 말로 수여, 우리 왜 상을 수여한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수여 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주는 동사 다음에는 사람 플러스 사물 순서로 쓴다라고 하는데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명사 두 개를 쓸 때 사람 명사를 먼저 쓰고 사물 명사를 이어서 쓰면 아, 사형식 구조구나 라는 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 다, 그리고 아래에 예문을 하나 써봤어요. 예문 보시면 I will give, 나는 줄 것이다. Her, 그녀에게 a gift, 하나의 선물을 줄 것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사형식인 것을 확인해 보자면 her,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나왔고 a gift, 사물을 나타내는 명사가 두 개 연달아 나왔죠. 명사 첫 번째는 사람을 나타내고 두 번째는 사물을 나타내고, 아, 사람 그리고 사물 순서로 나왔네. 동사 give, 아, 사형식 동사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어요. 세부적으로 이제 사형식 수여 동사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저는 간략하게 써놨고 이것 또한 바비 선생님 책에 더 상세하게 적혀 있을 테니 그걸 꼭 확인해 주세요. 저는 요거 일단 살펴볼게요. give, 주다, show, 보여주다, buy, 사주다, offer, 제공하다, send, 보내다, teach, 가르쳐주다, award, 상 주다, grant, 수여하다. 요 정도 적어뒀어요. 모든 의미 보시면 주다라는 의미가 다 담겨 있는 동사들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형식 구조 살펴볼게요. 오형식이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 보어로 이루어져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서 목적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고 해서 목적 보어라고 하죠. 목적 보어에 들어갈 수 있는 세 가지 품사, 형용사, 명사, 동사가 있는데 여기서 이 마지막 삼 번은 뒤에서 살펴볼 거고요. 먼저 예문 두 개 살펴볼게요. I called him. 나는 불러냈다. 여기 적혀있죠. 불러냈다. 그를 무엇 무엇을 무엇 뭐를 해석되면 삼. 그 다음에 두 번째 I called. 나는 뭐뭐라고 부르다. 나는 불렀습니다. 그를 바비, 바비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구조를 보시면 him 그리고 바비라는 명사가 두 개 나왔죠. 그런데 여기 him과 바비의 관계, 그가 바비다. 그와 바비는 똑같죠. 그러면 어, 여기서 구조는 오형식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예문 아래로 쭉쭉 내려가 볼게요. 오형식 첫 번째 제가 지금 명사 나오는 거 보여드렸고 지금 두 번째 보시면 They named, 그들은 이름을 붙였다. The baby, 애기한테 애나, 애나라는 이름을 붙였다. 여기서도 애나와 baby가 같은 지금 의미죠. Baby 이름이 애나니까 그러면은 요때 오형식 name 동사고요. The baby 목적어, 애나 목적보. 근데 애나는 품사가 명사. 두 번째 예문 The news, 그 뉴스는 made 만들었습니다. Her 그녀를 기쁘게. 근데 여기서는 그녀가 지금 기쁜 걸 말하고 있죠. 여기도 똑같이 목적 보어인데 품사는 형용사. 그러면 오형식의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와 명사가 올 수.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기죠. 사형식도 그렇고 오형식도 그렇고 명사 두 개가 따라 나올 수 있다는 거. 여기서부터 이게 또 사형식인지 오형식인지 구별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쉽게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두 개로 구별을 해 볼 텐데 I made him. 나는 만들었다. 그를 the king. 왕으로 만들었다. 여기서 him도 명사, the king도 명사죠. 이 명사 두 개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쉽게 풀릴 거예요. 여기서는 him 그리고 the king. 그가 왕 같은 같나요? 다르나요? 어, 그가 왕 같죠? 이럴 경우에는 오형식이라고 판단을 하시면, 하시면 돼요. 두 번째, I made. 나는 만들었다. Him the cookies. 근데 여기서는 him도 명사, the cookies 명사 맞아요. 그런데 그는 쿠키다 말이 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는 등호가 성립되지 않는다. 이때에는 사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나는 만들어 주었다. 그에게 쿠키들을 이라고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결론. 명사가 두 개 따라 붙었는데 등호가 성립이 되면 오형식, 등호가 성립이 되지 않으면 사형식 이렇게 구별을 한답니다. 오형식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들어갈 수 있음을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문장 오형식 봤을 때 모든 문장 형식에 동사가 들어가는 걸 확인하셨죠? 이때 동사는 주어가 행동하는 그 바로 동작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을 본동사라고 합니다. 문장에서 진짜 동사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목적 이제 오형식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어떻게 동사가 들어갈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이 원리는 그거예요. 동사를 넣고 싶은데 문장에 동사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동사를 넣으려고 모양을 바꿔서 이제 넣는 거예요. 그때 나타나는 모양이 동사 원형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to부정사라고 하는데요. to부정사가 들어가는 이 구조도 문장에 동사가 결정을 지어요. 그러면 그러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를 이제 알아봐야 하겠죠? to부정사를 취하는 오형식 동사. 이 동사들이 나오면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어, 그 종류들은요. Want, allow, ask, expect, advise 등등이 있는데 저는 대표적인 것만 써뒀고 바비 선생님의 교재를 통해서 꼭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들을 확인하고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꼭 확인하세요. 오형식에서 마지막으로 알아둬야 하는 거 사역동사 세 가지 have, make, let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사역동사는 말 그대로 여기 사자가 한자로 시킬 사 그리고 역할할 때 그 역이에요. 역할을 하도록 시킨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뒤에 동사 원형이 따라오는 구조가 돼요. 얘네들도 오형식에 들어간답니다. 어, 사역동사 종류 세 가지 have, make, let. 얘네 셋 의미 have 뭐뭐 하도록 하다, make 뭐뭐 하게 만들다, let 뭐뭐 하게 하다. 요런 아이들이 오면은 목적어 나오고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취해주시면 돼요. 오늘 문장의 일에서 오형식까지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먼저 암기해야 될 거 체크하셨는지요? 첫 번째, 이형식 동사들, 두 번째, 사형식, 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수여 동사들, 그리고 오형식 동사 음, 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취하는 오형식 동사 있고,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 사역 동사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이 형식, 사 형식, to부정사 취하는 오 형식 동사와 사역동사 요 정도 암기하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의 복습을 도와드리는 종로 와이비엠 토익 탈출 복습언니 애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빠이.